그리고 깜짝 이벤트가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빠른 시일 내에 찾아오시고요. 정연진 차장을 찾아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열의 분양앨범 유열입니다. 항상 제 영상을 보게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울산으로 왔는데요. 문수로 센트레빌 에듀리체 교육 특화로 지금 많은 고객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현장도 또 우리 그 현장에 미모의 우리 정현진 실장님 계시는데 들어가서 유니트 좀 둘러보고요. 제가 궁금한 내용 있으면 조금 인터뷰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형도에 왔는데요. 불을 좀 켜서 있습니다. 저 중간에는 상가가 있고요. 위에는 공중정원 같은 느낌이에요. 이쪽 편에 보면 이렇게 뭐지, 물놀이장 같은 그런 것도 구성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총 4개 동으로 해서 YBM 영어학원이 커뮤니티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2년 동안 YBM의 영어 교육 특화 프로그램을 2년 동안 무상으로 이제 입주민들한테 해준다거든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현장 미모의 상담사 우리 정현진 사장님인데요. 안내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입구부터 한번 보실게요.
네.
자, 부피가 큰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가 되어 있고요.
예, 팬트리에는 골프백이 한 6개 정도 들어가는 그런 크기예요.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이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신발장이 넓게. 여성분들이 신발이 많으니까 우리 남자들은 신발 한 서너 개만 있으면 되는데 여자분들은 안 쓰더라고요.
이쪽이 이제 공용 화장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공용 화장실. 자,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에 옵션이겠죠?
예, 확장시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아, 발코니 확장을 선택하시면 기본으로 드리는 붙박이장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쁘게 잘 만들어놨네요. 공부가 저절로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용품 및 사계절 생활용품을 넣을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이건 복도 팬트리요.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일단 뭐 쓰임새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작은 방 하나 더.
그리고 작은 방.
인테리어는 산뜻하게 잘 됐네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을 보실 수가 있는데 84C 타입 같은 경우는 타워 구조 형태거든요.
예. 예.
그러면 타워 구조의 장점은 뭐냐? 주방이 돌아서 있어서 지저분한 모습이 안 보이게끔 되어 있다는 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우물 천정고는 지금 2.41m로 되어 있고요. 보이시죠? 근데 간접 조명을 참 많이 썼어요. 그래서 좀 우아하고 산뜻한 분위기인데, 우리 그 실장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제가 키가 너무 커서 집이 더 작아 보이죠?
키가 어떻게 되?
<laughs> 제가 키가 170이 넘는 관계로 집이 너무 <laughs>
예, 키가 179라고 하네요. <laughs> 자, 그다음에 여기 주방입니다. 동일한 질감을 가진 이제 아트 월이 적용이 됐거든요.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놨어요. 여기 이제 주방 TV도 있고, 그 다음에 다용도실도 아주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은 저 앞에 아파트가 있는 거 이게 지금 모델하우스라서 그렇고요. 실제로는 이 조망권이 쫙 나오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실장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공간이 넓은데. 근데 우리 실장 키가 너무 커서 좀 좁게 보일 수도 있어요. 예전에 뭐 약간 미스코리아 대도 나오고 했죠.
아, 아닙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드레스룸이 길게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 드레스룸이 특이하게 붙박이 형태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자, 여기는 또 침실, 메인 침실의 주방이고요. 우리 현장의 미모의 정현진 차장님인데요. 자, 문수로 센트레빌 에듀리체 이번 현장의 입지적 장점하고 건축 개요라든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현장 위치는요, 울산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에 4개 동인 주거 선호도가 높은 84 A, B, C, D 4가지 타입으로 세대수는 총 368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일반 아파트입니다.
예, 사장님 그러면 우리 그 준비된 타입이 어떤 게 있고요. 그다음 고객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총 분양 금액이 어디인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저희가 유니트를 보실 수 있는 타입은 84A 타입이랑 C 타입이 마련되어 있고요. 저희가 분양가 같은 경우는 타입에 따라 다를 수는 있거든요. 네, 가격은 6억대 중반에서 7억대 후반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예, 그럼 정리 좀 할게요. 이제 84 단일에 A, B, C, D 네 가지가 있는데 모델하우스에서 볼 수 있는 건 A 타입하고 C 타입 두 가지 이 말씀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손님이 방문했을 때 여기 현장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아, 저희 계약금이 정액제로 되어 있거든요. 1차 계약금은 계약금 1,000만 원으로 계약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로 계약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2차 계약금은 얼마 안에 내면 되나요?
저희가 계약금이 토탈 5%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요, 문수로 센트레빌 에듀리체 이번 현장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차장님의 견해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 아파트의 장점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그 첫 번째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요. 당사업지를 포함해서 문수로와 봉올로 라인으로 만세대의 신흥 주거단지가 형성이 되고요. 울산 도시철도 트램이 2029년 개통 예정이라서 생활과 교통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울산의 탑3에 속하는 신정초등학교가 도보 5분 거리에 있고요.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는 옥동이 인접해 있어서 교육 환경이 매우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기존 구축 아파트 시세와 9억 중반에서 9억대 이상으로 분양 중인 인근 주상복합 아파트보다 2억 정도 저렴한 분양가로 만나볼 수 있어 향후 미래 가치 또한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타고난 입지와 함께 합리적인 금액으로 분양을 하고 있다. 그 말씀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리고 이번 현장에도 또 직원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 정현진 차장님을 꼭 찾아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를 찾아주시면 가장 좋은 동호수를 제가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깜짝 이벤트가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빠른 시일 내에 찾아오시고요. 정연진 차장을 찾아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